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고모리 카페촌에 있는 전망 좋은 카페, 카페3M에 가려고 하는데요. 입구에서 볼 때는 전혀 전망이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들어갔다가 전망이 좋지 않으면 다시 내려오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은 하루에 2번 전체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와우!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니 전망 좋은 카페 맞았습니다. 딩동댕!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 눌러주시면 구글에서 제 영상을 많이 띄워주기 때문에 저에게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전망 좋은 카페, 카페3M에서 통유리창을 통해서 내려다보는 고모리 호수공원인데요. 호수공원 주변 데크에 물고기 형상을 만들어 놓고 물고기 속을 지나가도록 해놓은 게 너무 재미있네요. 데크를 걷는 분들이 종종 눈에 띄고요. 이렇게 보트를 시원하게 타고 달리는 모습도 너무 보기 좋습니다. 파도를 가르며 보트를 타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내려다 보는 것만으로도 막혔던 속이 뻥 하고 뚫립니다. 이렇게 전망이 좋은 카페인데도 불구하고 밖에서 볼 때는 전혀 전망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아쉬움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직접 올라와서 확인해 보지 않으면 전혀 전망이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페 3M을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주변에 있는 카페에서 화려한 불빛과 조명, 커다란 간판으로 사람들의 발길을 유혹하는 것을 참고하셔서 좀 더 큰 간판에 전망 좋은 카페임을 부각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신경을 쓰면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제안을 해봅니다. 카페 3M에서 통유리창을 통해서 고모리 호수공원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기분이 좋고 행복할 수가 있네요. 전망 좋은 카페에서 힐링도 하고 시원한 음료까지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아, 레몬티, 아이스 레몬티. 아이고, 허브가 또 살짝 올려졌네. 이쁜 거, 앙증맞은 거 우리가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좋아하지 당연히. 안 좋아할 수가 없지. <laughs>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